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말할 수 없는 무한 경쟁의 시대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로 살아남기 위해서 그야말로 힘을 간직해야 되고 구가해야 되고 구사해야 되고 힘이 없으면 뒤로 처질 수밖에 없는, 개인이든 국가든 그렇습니다. 우리는 최근 몇 년 동안에 전쟁이 일어난 러시아, 우크라이나 혹은 이스라엘, 팔레스틴 지방을 보면서 또 최근 무역전쟁을 보면서도 결국은 국력이 이런 보이는 전쟁, 보이지 않는 전쟁에서 좌우한다, 승패를 좌우한다, 이런 걸 너무나 여실히 알게 됩니다. 개인도 마찬가지죠. 개인도 힘이 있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그야말로 삶에 낙오하느냐 혹은 이겨내느냐, 승자가 되느냐, 이렇게 차이가 될 수가 있습니다. 힘은 무엇이겠습니까? 뭐 여러 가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힘이라 말하면 아, 외적인 것들은 주로 어떤 재능이다 혹은 기능이다 이런 것들, 기능이나 재능 혹은 예능이나 체능까지도 이런 눈에 보이는 것들의 어떤 육체적인 것들의 힘을 주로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실 그것만 힘은 아니죠. 우리 마음의 힘도 있고 우리의 정신의 힘도 있고 아, 무엇보다 우리의 영혼의 힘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힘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인자의 하나님, 하나님은 아, 그야말로 거룩의 하나님, 아, 이런 아, 묘사도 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능치 못하심이 없는 하나님, 이것은 힘의 하나님을 말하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 엘로힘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자체에 엘로힘, 이것은 전능자, 힘 있는 자, 이것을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십팔 편에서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이렇게 주님을 찬송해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힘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 되시고 피할 바위가 되시고 산성이 되시고 뿔이 되십니다. 구원의 뿔이 되십니다 말이죠. 하나님은 강력한 힘이 되신다. 여러분, 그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 가운데 힘과 능력을 부어주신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린 잘 감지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하나님 정말 나와 함께 하시나? 하나님 나를 정말 붙들고 계시나? 나에게 힘을 부어주고 계시나? 여러분, 지구 중력을 우리가 감지하기 어렵습니다. 못하죠. 그러나 중력의 현상 때문에, 능력 때문에 말이죠. 힘 때문에 말이죠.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아, 이렇게 우리가 산지사방 흩어지지 않고 우주로 떠나가지 않고 말이죠. 이렇게 지구의 땅에 다 달라붙어서 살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지만 우리 가운데 힘을 부어주셔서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서 굳건하게 끊임없이 붙잡고 이끌고 가 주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 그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힘을 부어주시는 것, 그 힘을 나는 필요 없어. 나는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도 살 수 있어. 나는 나 힘들어 살 수 있어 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 아무도 없는 거예요. 세계 최고의 명석한 엘리트 학자라고 할지라도 그도 역시 아무리 석학이라고 할지라도 그도 역시 누군가에게는 조언을 받아야 되고 도움을 받아야 되는 인생이죠. 세계 최고의 기량을 가지고 있는 말이죠. 이를테면 배드민턴에 최근에 국제대회 이십 연승을 한 말이죠. 세계 랭킹 일 위인 안세영 선수에게도 그를 도와주는 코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떤 스포츠 종목이든 마찬가지예요. 개인 종목이든 단체 종목이든 다 마찬가지다. 세계 랭킹 일 위 더 이상 적수가 없다고 할지라도 그들에게는 코치가 필요하죠. 코치가 그들의 약점을 계속해서 발견해내고 보완해내고 경기 외적인 것들까지 다 도와줄 때 그들 가운데 힘이 되는 거예요. 역량, 기량이 되어지는 거거든요. 도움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은 원천적으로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힘 주심 없이는 우리 힘으로는 도무지 살 수 없는 존재가 인간인 것입니다. 다윗은 너무나 그 사실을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오늘 이 백삼십팔 편을 노래하면서 하나님의 그 성실함과 인자하심을 높여 찬송하며 특별히 하나님은 나의 약함을 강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걸 송축하는 거예요. 내가 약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내게 힘을 부어주셨습니다. 이 고백이거든요. 삼 절 보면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은 내게 힘을 부어주셔서 내 영혼에 힘을 부어주셔서 나로 하여금 강건하게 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자체가 엘로힘, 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때 우리의 영혼이 강건하게 되어지고 우리의 삶의 힘이 역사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람은요, 만물의 영장이랍시고 말이죠, 꽤나 자기 자신들이 말이죠, 강한 것 같고 자기 힘만으로 넉넉히 살아갈 것 같이 이야기하지만 사람처럼 약하디 약한 존재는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인간은 어디에서 왔는지 몰라요. 어디로 가야 하는지도 모릅니다. 인생의 가장 중요한 인생의 목적, 내가 왜 이 땅에 보내졌지? 내가 왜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지? 그 이유는 무엇이고 사명은 무엇이고, 마침내 말이죠, 우리가 나 자신은 도대체 무엇이냐, 나는 도대체 누구이냐라고 하는 그 정체성 자체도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나는 무엇을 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인가? 나는 어떤 것을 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인가 말이죠. 내가 할 일은 무엇인가 말이죠. 나는 어디로 가야 할 것인가? 나는 누구를 만나야 될 것인가 말이죠. 알지 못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잠시 뒤에, 한 시간 뒤에 일어날 일도 전혀 예측할 줄도 알 줄도 모르는 거예요. 알았더라면 대형 산불을 미연에, 알았더라면 칠 점 칠 도의 그 강진을 미리 우리가 피할 수 있었을지 모르지만 알 수가 없습니다. 미리 예측할 수 있었더라면 주가의 오름과 내림을 알고, 미리 알았더라면 복권 번호를 미리 알 수 있었더란 말이죠. 대박이 날 수 있는데 우리는 알 수 없어요. 한 시간 뒤에 예배를 끝나고 돌아가면서 우리 가운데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에 대해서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기상청에서 한 번은 직원들 체육대회를 준비하고서 열심히 준비했는데 하필 그날 비가 와가지고 체육대회가 취소되고 말았다. 날씨를 조사하고 예측하고 그렇게 보도하는 기관인데 날씨를 못 맞추는 거예요. 여러분, 어, 그야말로 국내 최고의 병원에서 말이죠, 최고의 권위를 가지고 있는 의사도 오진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한평생 판사 재판만 했는 사람도 말이죠, 오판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약하디 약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고린도전서 십이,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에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말이죠. 우리가 아무리 명석하다 지혜롭다 하더라도, 아무리 우리가 강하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무지함과 하나님의 약하심보다 말이죠, 그것이 더 강하다는 거예요. 그것이 더 위대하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 인간은 연약하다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이요, 나의 연약함과 나의 부족함과 나의 무능함을 인정하고 하나님만이 완전하시다라고 하는, 하나님만이 온전하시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약한 나로 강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나아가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다윗이 자신의 약함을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강하게 부으셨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거든요. 읽지 않았지만 육 절이나 칠 절에 보면은 다윗이 지금 큰 어려움 가운데 휩싸여 있는 거예요. 교만한 자들로부터 둘러싸여 있고 환난을 겪고 있고 원수들이 분노해서 다윗을 지금 막 공격하는 그런 상황들이고, 다윗이 전쟁을 많이 벌였잖아요. 국제전쟁도 많이 벌였잖아요. 그들은 다른 나라들과의 싸움 속에서, 다른 왕들과의 싸움 속에서 다윗이 오랜 세월 다윗이 그렇게 전쟁을 벌이고 하면서 이기는 전쟁이 너무 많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쟁은 어떤 것입니까? 전쟁은 항상 피로가 쌓이는 거죠. 그러니 몸도 마음도 지쳐지겠죠. 영혼도 지쳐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늘 피 흘리는 전쟁터에 있다 보면 말이죠, 하나님을 더 의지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말이 몸도 마음도 지쳐질 때에, 그때 하나님에 대한 신뢰도 점점점 희미해지거나 기도 생활도 점점점 약해질 수도 있는 것이죠. 그때 그는 깨닫고서 하나님, 제 영혼이 지금 너무나 약해져 있사오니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말 힘을 다해서 하나님, 내 영혼에 힘을 부어주세요. 내 영혼에 힘을 부어주세요. 하나님께 마지막 그렇게 간절히 간구합니다.
마치 이것은요, 삼손이 힘을 잃어버려가지고 붙잡혀가지고 말이죠. 삼손이 그렇게 자기 두 눈이 다 뽑혀버리고 그렇게 말이죠, 연자맷돌을 말이죠, 소처럼 그렇게 굴리면서 온갖 수치를, 온갖 그렇게 치욕스러운 모습으로 있을 때 마지막 하나님 앞에 하나님 한 번만 저에게 힘을 주세요. 한 번만 저에게 힘을 주세요 말이죠. 기도했던 것처럼 다윗이 지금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내 영혼에 힘을 부어주세요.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어요. 그래서 다윗에게 놀라운 힘을 부어주셔서 강하게 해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 생활을 하는데 이런저런 기도, 또 지속적인 기도, 새벽 기도도 하고 개인 기도도 하고, 근데 기도를 하다 보면 우리의 기도하는 제목들이 하나님께서 어떤 것들을 어떻게 응답하신지를 보면은 아, 기도 응답에도 우선순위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가 내 문제를 놓고, 특히 어떤 그런 내 일신의 문제를 놓고 내 먹고 사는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 거는 좀 응답이 더뎌요. 그런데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말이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하고 이런 기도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빠르게 응답해 주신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신 이 우리가 늘상 외우는 묵상하며 기도하는 주기도문은 우리가 어떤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쭉 열거한 내용과도 같은 것이거든요. 거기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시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시기를, 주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 땅에도 이루어지기를, 이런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이름의 높임과 하나님의 통치와 역사를 위해서 쭉 기도하고 뒤에 가서야 오늘 우리 가운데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시고, 예? 우리의, 우리의 필요를 위해서는 뒤늦게 기도 제목이 나오는 거죠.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은 너희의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말이죠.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말이죠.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은 내가 어떤 문제가 생기면, 뭐 질병이 발생했든지 어떤 어떤 어려움이 있으면 빨리 다른 믿음의 사람들에게 기도 제목을 나누는 거야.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이걸 놓고 기도해 주세요. 왜 그렇습니까? 그 사람에게 있어서는 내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 것이 타인을 위한 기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타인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사람의 기도를 응답해 주셔서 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드리는 기도들 말이죠. 그런 의미에서 내 영혼을 위한 기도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예요. 내 육체의 문제와 내 삶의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내 영혼이 소성하기를, 내 영혼이 힘을 얻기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왜요?
영혼이 잘 되고 육신이 약한 것이 차라리 육신은 강한데 영혼이 파리해진 것보다 훨씬 낫기 때문에 영혼이 강성하고 비록 육체는 약할지라도 말이죠, 환경은 연약할지라도 말이죠, 영혼이 살아나고 영혼이 소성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그것이 모든 것이 영혼이 잘 되면 나중에는 우리 가운데 범사가 잘 되어지고 마침내 하나님의 육신도 강건하게 하시는 그런 은혜가 나타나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먼저 영혼이 소성하고 영혼이 강건해지고 영혼의 잘됨의 역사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서도 보면은 어떻게 보면 약자인 것 같은데 그런데 진정한 강자의 모습을 띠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구약에 보면 예를 들면 요셉과 같이, 요셉은 형들한테 그렇게 버려지고 왕따 당하고 말이죠, 그냥 애굽으로 팔려가고 얼마나 약한 것입니까? 그러나 그러나 요셉의 영성은, 요셉의 영혼은 하나님 앞에서 강한 자였던 것이에요. 여러분, 다윗은 말이죠, 골리앗 앞에서 말이죠, 얼마나 소년의 모습으로 힘없는 소년의 모습입니까? 다윗은 사울 왕이라고 하는 왕의 존재 앞에서 얼마나 쫓기는 자의 신세입니까? 그러나 다윗은 진정한 하나님 앞에서는 그 영혼이 강성한 자였던 것이에요. 여러분, 바울은 말이죠, 건강도 약했습니다. 바울은 말이죠, 여러 가지 약한 문제도 많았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도 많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그 영혼이 강건한 자였던 것이에요. 베드로는요, 베드로는 그 대제사장의 집의 종, 여종의 말 한마디에 말이죠, 예수를 부인할 정도로 정말 약한 존재였으나, 그러나 후에 그는 하나님 앞에서 강하게 쓰임받는 존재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베드로가 스스로 처음에 잘난 척할 때는 말이죠, 나는 문제없다, 말, 난, 난 강해, 나는 대단해 라고 생각할 때는 오히려 큰 소리만 칩니다. 당신들 다 주님을 떠나도 난 절대로 주님 안 떠날 거야 라고 말이죠, 큰 소리 호언장담만 했어요. 그런데 정작 자기가 가장 크게 주님을 배신한 자가 되는 거 버리 말았던 것이죠. 그러나 그가 성령 안에 충만함을 덧입었을 때, 영혼이 강성해졌을 때, 영혼이 기뻐 뛰며 하나님을 송축하며 살아 역사할 때는 그는 복음을 전하는 일에 생명을 걸고, 그래서 붙잡혀서 순교를 당할 때는 나를 거꾸로 매달아 주시오. 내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는데 내가 어찌 똑같이 달려 죽을 수가 있겠는가? 나는 거꾸로 매달아 달려. 여러분, 바울이 자기 스스로 강자였을 때 배운 게 많고 여러 가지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고 이것만 자랑할 때는 말이죠, 기독교인들을 오히려 훼방하고 기독교인을 핍박하고 기독교인들을 말이죠 폭행하고 말이죠 그랬던 존재였죠, 바사 바울이. 그러나 그가 예수 안에서 거듭나고 예수 안에서 영원히 살아난 다음에는 나는 날마다 예수 안에서 죽는 인생이다. 나는 살아있으나 죽어있으나 오직 주의 것이라. 이렇게 죽음을 뛰어넘어가면서까지 영혼의 강자가 될 수가 있었던 겁니다.
나폴레옹은 내 사전에는 불가능이란 없다, 나의 사전에는 불가능한 게 없다, 이렇게 말하면서 말이죠, 세계를 제패하려고 했었지만 결국 실패하고 그는 외로운 섬에 유배돼서 홀로 죽음의 신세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사도 바울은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사도 바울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란 말이죠. 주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고 해서 그는 복음을 전해서 말이죠, 세계 열방 가운데 복음이 다 편만히 전거될 수 있는데 크게 쓰임을 받을 수 있었던 거예요. 나폴레옹과 사도 바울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내 사전에는, 나의 삶에는, 내 능력 안에는 이런 표현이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는 그거 차이예요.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권력으로 해보겠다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오직 하겠다라고 하는 것, 그 차이인 것입니다. 여러분, 내 안에서 할 때는 결국 실패할 수밖에 없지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할 때는 모든 것을 감당할 만한 능력을 부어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삼 절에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난다. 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약한 것으로 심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약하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의 그 능력 가운데 우리가 강력하게 쓰임받는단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여러분이 문제는 없어 보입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세련돼 보입니까? 왜 겉으로 보기에는 말이죠, 강력해 보입니까? 그러나 여러분 안에 어쩌면 가장 나약하고, 여러분 안에 어쩌면 가장 공허하고 가장 번민하며 가장 그야말로 말할 수 없는 그런 절망 가운데 소망을 잃어버린 모습은 아닙니까? 오직 나에게 힘주시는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서 주님, 제 실체는 이렇습니다. 겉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겉으로는 내가 정말 꽤 괜찮게 사람들 앞에 인사받고 존중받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러나 나의 실체는 이렇게 무너져 버렸고 나는 힘을 잃어버렸고 방황하며 혼미하며 절망 가운데 있는 내 영혼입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께서 그 힘 되신 그 하나님의 손길로 여러분을 붙들어 주시고 여러분 가운데 은혜를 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다시 한번 우리의 영혼을 소성케 하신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 제목, 하나님 내 영혼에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내 영혼이 다시 살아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것이 기도의 첫 번째 제목이 될 수 있어요. 다른 일을 위해서 마찬가지. 우리가 자녀를 놓고 막 이런저런 말이죠. 예? 기도하고 또 주변 사람들에서 이런저런 기도하는데 가장 먼저 기도할 것은, 가장 많이 기도할 것은 그들의 영혼을 위한 기도인 거예요. 그들을 위해서 한 시간을 기도하면 말이죠, 그 한 시간 가운데 오십 분 이상은 말이죠, 그들의 영혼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성령이 충만하기를 말이죠, 그것만 기도하면 다 되는 것입니다. 예? 그들 가운데 막 직장이 잘 되고 결혼이 잘 되고 무슨 뭐 어, 승진이 잘 되고 말이야, 이런 것들은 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영혼이 잘 되어지고 영혼의 복을 위해서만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역사해 가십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향하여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에베소 삼 장 십육 절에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에베소 교인들을 왜 기도할 다른 거 기도한 게 아닙니다. 너희의 속사람으로 말미암아, 너희의 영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능력으로 강건하게 되어지기를 원한다. 그러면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에 나오는 제목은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너희 가운데 충만히 임재하시고 너희들은 그리스도를 온전히 알며 하나님의 그 충만하신 충만함으로 너희 가운데 충만케 되어질 것이다 말이죠. 여러분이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그 힘이 우리의 영혼을 살려내면 다 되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이 소성하기만 하고, 우리의 영혼이 기쁨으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일어나서 찬송하면서 우리의 영혼이 힘을 얻기만 하면 우리가 예수를 온전히 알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그 충만하신 그 충만함으로 덮임을 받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이 화창한 봄날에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부으시는 영적인 샘이 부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영혼 영혼마다 하나님이 부으시는 그 힘으로 말미암아 가득히 넘쳐났어 좌절되어지고 힘을 잃었던 우리 모두가 독수리가 날개치며 비상하는 것 같이 다시 한번 우리 영혼이 힘을 얻어서 우리가 그렇게 영적인 비상 활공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힘을 얻으려면 어떻게 될까요? 힘을 얻으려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이죠. 다윗이 그렇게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만. 근데 우리가 처음부터 말이죠, 뭐 부르짖고 기도하고 말이죠, 금식하며 기도하고 말이죠, 작정하며 기도하기는 어려워요. 그렇게 하면 삼 일도 못 갑니다. 우린 지속적인 기도가 필요하거든요. 지속적인 그런 그 경건의 시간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작은 시간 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우리가 작은 시간, 하루에 아주 작은 시간 말이죠. 그러나 꾸준히 하는 것이죠. 그때 그것이 우리 가운데 놀라운 영적인 힘의 은혜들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이 운동을 아주 너무너무 싫어하는데 운동을 안 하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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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잃고 이런저런 아픈 데가 많고, 그래서 운동을 하기 너무 싫지만 아, 또 안 할 수는 없어서 그 마음에 결심한 게, 그럼 하루에 딱 한 번만 팔굽혀펴기를 하자. 잠자기 전에 딱 하루만, 한 번만, 하루에 한 번만 팔굽혀펴기를 잠자기 전에 한 번, 일 년만 내가 해보겠다. 그렇게 결심을 했다. 처음에 한 번 팔굽혀펴기도 간간히 그렇게 힘들어서 쩔쩔맸는데, 그렇게 일주일, 이주일, 몇 주일 지나면서 어, 팔굽혀펴기 한 번 하고 자는데 기분이 좋고 마음이 좋고, 나중에 몇 주가 지나기 시작하니까 한 번만 하는 게 좀 아쉬워서 두 번 하게 되죠. 세 번 하게 되죠. 자꾸만 더 늘려가고 싶어지는 것이죠. 급기야 여러 달이 지나면서 말이죠, 그는 아주 팔굽혀펴기의 달인이 되어져 가기 시작하고 마침내 시간이 흘러서 그는 보디빌딩 대회에 나갈 정도의 그런 체력을 아, 그렇게 몸을 만들 수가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영혼의 힘을 얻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가운데 단 하루에 오 분만이라도 마치 팔굽혀펴기 한 번 하고 잠을 자는 것처럼 우리가 하루의 일과를 마치면서도 단 오 분만이라도 하루를 돌아보면서 내가 기도할 수 있고, 그리고 성경 한 장만이라도 읽을 수 있다면 그것은 내 영혼에 하나님께서 그야말로 오아시스와 같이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정결하게 하시고 맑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샘솟던 그 기쁨과 은혜를 부으시는 유일한 시간이 되어줄 수가 있는 것이에요. 놀라운 것은 여러분, 그것을 지속적으로, 예? 여러분, 우리의 행동이 습관화 되어지려면 어떤 사람은 이십일 일 정도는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어떤 사람은 한 그래도 한 달 삼십 일을 해야 되지라고 말하죠. 개인에 따라 다 다르겠죠. 어떤 사람은 그야말로 이십일 일만 해도 습관화 되어질 수 있지만 어떤 사람은 그것이 백 일 걸릴 수도 있고 육 개월 걸릴 수도 있겠죠. 중요한 것은 뭡니까? 단 오 분이라도 우리가 매일같이 기도하는 습관과 그 노력들을 기울일 때에 여러분이 어느 순간에 나는 아침 저녁으로 양치라는 거, 삼 분 정도 양치라는 거 그냥 우리는 그냥 무의식적으로 하잖아요. 예? 그걸 누가 하라고 해서 합니까 말이죠. 안 하면 찝찝해서 못 잘, 잘 수가 없잖아요. 예? 마찬가지로 어느 순간이 되어지면 우리가 묵상하는 시간과 기도하는 시간, 여러분 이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워졌어요. 그, 그야말로 이슬비에 옷이 젖는 것처럼 말이죠. 오 분의 시간이지만 잠깐의 시간이지만 그러나 기도하고 성경 한 장 읽는 것이 그야말로 내 영혼에 힘을 부어주시는, 내 영혼이 다시 소성하게 하는, 날마다 하나님께 그렇게 감사하며 감격하며 춤을 추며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붙들리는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이 섬기는 직장이나 사업이 잘 되어지기를 늘 축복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의 가정 가정마다 평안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 여러분의 자녀들이 정말 번성하고 잘 되기를 정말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원하신 그 먼저는 여러분의 영혼이 잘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 기뻐하시며 요구하시는 것은 영혼이 잘 되어지고 영혼이 힘을 얻어야, 그래야 물질이 진정한 복이 되어지는 것이고, 그래야 여러분 건강이 진정한 복이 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돈 자체만을 추구한다면, 건강 자체만을 추구한다면, 그것만이 목적이라고 한다면 오히려 내가 건강해서 하나님 등지게 되어지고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세상 떠나가게 되어지고 하나님 떠나가게 되어지고 말이죠. 그래서 영혼은 파리해져 가고 힘을 잃어버리고 말이죠. 그것이 정녕 복이 될 수 없으니 여러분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물질보다 세상보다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것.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영혼보다 물질만을 목표로 삼다 보니까 물질 물질만 하다 보니까 물질에 묻혀서 결국 실패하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불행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영혼이 잘 되어질, 영혼이 살아나기를 하나님 앞에 먼저 구할 때 우리의 영혼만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영혼을 위하여 기도했더니 말이에요. 영혼이 힘을 얻었더니 말이죠. 육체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말이죠. 영혼이 소성하니까 말이죠. 하나님께서 그 모든 주변 것들을 다시 살아나게 하고 다시 회복하게 하시는 그 은혜가 함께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쪼록 인생의 힘겨운 삶에 지쳐있거나 여러 가지 너무나 곤비해서 힘을 잃어버린 지체들, 그 영혼들을 가지고 있는 심령들이요, 때때로 여러 가지 무거운 죄책 때문에 죄책감 가운데 짓눌려서 그 말할 수 없는 그 슬픔 가운데서 웃음을 잃어버리고 기쁨을 잃어버리고 방황하는 그런 심령들이 있다면, 내가 왜 이럴까? 도대체 어디에서 문제가 발생한 것일까? 도대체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도무지 알 길이 없어 번민하는 심령들이 있다면 오늘 주님 앞에 나가서 엎드려 하나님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내 영혼을 살려주시옵소서. 내 영혼에 힘을 부어주시옵소서. 내 영혼을 다시 일으켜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서 그 기도를 즉각적으로 응답하셔서 우리의 영혼을 품에 안아주실 뿐만 아니라 손잡아 일으켜 주셔서 쓰러졌던 영혼들마다 다 일으켜 세워주시는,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복원시키시고 강건하게 하시는 주님 안에서 찬송하며 송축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